전 오늘부로 보나님 싫어하긴 했어요. 고맙습니다. 정말 어이가 없군요.
아, 정말 감사드립니다.
진짜? 진짜 언니의 소소한 행복은 없을 줄 알아요. 나 엄마한테 오늘 전화해서 집에 귤 보내지 말라 그럴 거야. 언니는 큰 실수를 한 거예요. 짜증나.
다영님,
뭐요?
저는 다영님이 세상에서 가장 제일 에리얼 같다고 생각합니다.
네? 좋다고 다시 얘기해요. 또박또박.
뭐, 뭐가 좋죠?
내가
아,
다시 하세요. 레디 큐.
저는
뜸들이지 마.
임다영 양이 좋습니다.
엄마한테 끝나고 전화해야겠다.
그 화곡동에 사시는 구십 몇 년생이었죠?
<laughs> 아 진짜 빈정상함.
구십이 년? 다영이 몇 살이었지?
그러니까 빈정상했으니까 앞으로 저한테 저한테 말 걸지 마시고요.
스물여덟 살. 구십오.
저 김보나님 말 걸지 마시고요.
구십일 년생 임다영 양.
어쩌라고요? 말 걸지 마시고요. 김보나님 앞으로 소소한 행복 따위는 챙길 생각 하지도 마시고요.
네.
나 밀지 마시고요. <laughs> 아 밀지 말라고요.
제가 진짜 좋아하는 거 알죠? 아시지 않아요?
몰라요. 언니가 나 좋아하든 말든 나 이제 신경 안 쓸 거예요.
감사합니다.
<laughs> 아 건들지 말지. 함부로 건들지 말라고. 내가 진짜 하나 손 떼는다. 하나 둘 떼주세요.
여러분, 보셨죠? 이게 임다영의 실체입니다. 하나, 둘. 언니 하지 마요.
아 저기 다랑당 다랑당.
하나, 둘.
봤죠?
다람쥐랑단인가?
다람쥐.
다랑당?
네, 저희 저를 좋아하는 사람들이 대체적으로 다람쥐를 닮긴 했어요.
거의 뭐 공중에 털이 날아다니는데?
일로 오지 마시고요. 일단 거기 계세요.
가만히 있어줄래요?
예, 아, 일단 거기 앉으세요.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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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laughs>
디바세요? 말을 못 하시네요. 묵언수행 디바.
근데 수빈이
목 안 좋아서. 괜찮아, 여기 다 있어. 물어볼 것 같은 거에 대답 다 써놨어, 읽어서. 그만하자. 뭐가 남아 미치면.
은서 재채기 한다, 야. 앙고라 별개.
오늘 보나 언니 성심당 같.
아, 저 빨리 무슨 말이라도 좀 해봐요. 이거 안 그러면 어떻게 할 거예요?
오늘 보나 언니 성심당 같아. 아, 제가 성심당 중.
제, 제 옷이 이렇게 큰 일을 저지를 줄은.
저도 몰랐고요. 제가 태그. 저는 그냥 아침에 입은 건데.
이제 이 앙고라 입을 거예요, 안 입을 거예요?
루다의 앙고라가 다영이 코에 있네요. 어찌된 일이죠?
어쩐지. 다영아, 너 언니가 아무리 좋아도 그걸 가져가면
아, 오지 마.
가져간 게 아니라 난리.
어머, 가까이 왔어요. 여러분, 대피하세요.
진짜 뽀아 언니랑 오늘 끝나고 B형 각. 다원이가 또 까만 옷을 입고 왔네. 까만 옷을 입고 왔네. 앙고라랑 찰떡인 옷을 입고 왔네.
루다 움직이지 않았으면 좋겠다. 코가 간질거려오기 시작했어.
여러분을 위해 앙고라를 봉인할게요. 왜 이제서야? 너무 더웠어, 사실 아까.
아, 힘들어, 힘들어. 아, 춤추지 마세요. 묶어, 묶어. 아, 언니 이거 간지러워 미치겠어. 아, 이거.
폭행, 폭행 장면 아니고요. 웃고 있어요, 꽁꽁. 손 봉인.
털 본 사람, 털 본 사람 보이죠? 야, 이거 진짜 너무 심해. 앙고라 잘못 산 거 아니야? 이거 아까 어떤 팬분이 그랬어. 이거 앙고라 가짜 아니에요? 털 너무.
여러분, 콘서트 때 드레스 코드 맞추는 거 어떻게 생각하세요? 그쵸? 무슨 색으로 맞출까? 멤버들 무슨 색으로 맞출까요?
여름아, 너는 또 왜 털로 그래?
팬분들 드레스 코드 맞추는 거.
앙고라로 맞춰요, 앙고라로.
아, 그러면 우주소녀 공식색 어때요? 드레스 코드 앙고라.
별로야?
아, 저 여름이 이거 할게요.
세 개?
하나, 둘.
세 개라고? 에? 우주소녀 공식색 몇 개지? 세 개.
그냥 여기도
아, 세 개 중에 하나를 뭐 정하자고? 근데 무난한 거는 약간 그거 아니에요? 남색? 그죠? 핑크색! 핑크색은 아니야? 어떡하죠? 어떻게 결정할까요?
루다, 너는 솔직히 말해. 넌 흰색이지?
그러면 여기 그 뭐냐, 우리 수빈이가, 아, 수빈이 지금 목소리 안 나오니까 그 맏언니 설아 언니가 최종 결정을 내린 색깔로 정할게요. 핑크, 핑크, 남색, 실버. 공식색 중에 레드를 하자고. 레드를 하자고 하시는데, 아, 나도 사실 레드를 생각하긴 했는데 남색, 루다가 남색 얘기했는데 그러면 공식색, 공식색 중에 하나인 남색을 반짝이? 아, 뭐 여러분들이 얘기해서 그러면 뭐 그렇게, 아, 이렇게 합시다. 공식색 세 개 중에 그냥 아무거나 각자 원하는 색으로.
아니, 일 층은 빨간색, 이 층은 파란색, 태극기.
일 층은 빨간색, 이 층은 파란색 태극기를 만들자고. 나쁘지 않네요. 여러분들이 좀 회의를 해- 해서 드레스 코드를 맞춰오면 재밌을 것 같습니다. 알겠죠? 어떤 팬분이 아이디어 주셨는데 네, 소정의 상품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소중한
손 들어주세요. 이 아이디어 주신 분 저기 계십니다. 저기 지금 쑥스러워서 손을 못 들고 계신데 저기 금발에 마스크 쓰신 분. 어. 여러분 이제 정신 사납네요 정말.